2022년 상반기 기준 60대 이상 개인 파산자는 전체 신청자의 10명 중 4명을 차지한다. 주된 파산 원인은 생활비 지출 증가 51%, 실직 49%, 사업 실패 45%로 인한 소득 감소다. 특히 투자 실패나 사기 피해도 11%로 급증했다. 또한 불경기에도 노후 소득 마련을 위해 자영업에 나선 노인들은 개인 사업자 대출을 중심으로 빚이 늘고 있다. 이처럼 노인 파산이 최다를 기록한 배경에 고금리, 불경기도 자리 잡고 있다. 이러한 현상을 반영하듯 원금도 안전하게 유지하고 인플레이션 위험까지 효과적으로 방어하면서 종신토록 연금을 받는 대안을 찾는 노력이 늘고 있다. 투자에는 위험이 수반되기에 채권금리 수준을 넘어서는 금융대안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오히려 과도한 위험을 안고 잘못된 투자 사기를 당하거나 실패할 수 있다. 이러한 위협들은 은퇴 후까지 재무적 관점의 균형 잡힌 설계가 필요한 이유를 잘 보여준다. 은퇴 이후에 물가 상승이라는 위협과 함께 고려할 키워드는 절약이다. 세상에 그걸 모르는 사람은 적을 듯하다. 그럼에도 퇴직자의 일부는 여전히 자산 늘리기에 초점을 두곤 한다. 퇴직 후 모아둔 자산의 수명을 조금 더 연장하는 절약은 중요한 전략인데 말이다. 출처 시니어트렌드 2025.